안녕하세요, 지니어스입니다. AMD Zen3 아키텍처가 발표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실물 리뷰를 하는 데까지 걸린 기간이 한 3개월 정도가 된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지금 노트북들이 많이 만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실물 리뷰를 하는데도 상당히 좀 늦은 감이 있고, 지금 이게 하니까 좀 뭔가 이게 지금까지 느낌과 약간은 다른 그런 부분이 조금은 있습니다. 자, 제품 리뷰를 하면서 정말 오래간만에 이 제품은 조금 설렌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게 너무 오래간만에 이렇게 주력 모델을 리뷰를 하다 보니까 조금 뭔가 어색한 그런 느낌도 있고 설레는 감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 제품은 스트릭스 G17 라인업 중에서 제일 최신 모델이죠. 스트릭스 G713QM BR5739ED라는 제품이고요. 지금 나온 모델 중에서는 조금은 이제 특이한 스타일의 옵션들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짚고 그 다음에 성능이랑 쭉 다 살펴보도록 하죠. 지금까지 ROG Strix 제품과는 다른 AMD CPU가 탑재된 제품입니다. AMD R7 5800H CPU가 탑재되어 있고, 그래픽카드는 엔비디아의 최신 RTX3060 랩탑 버전 중에 가장 사양이 높은 115W 칩셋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모니터는 WQHD 해상도를 가진 17.3인치 사이즈의 DCI-P3 100%의 색재현율을 가진 게이밍 노트북 중에서는 최상위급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높은 스펙 제품인 만큼 글로벌 warranty 24개월의 긴 서비스 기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요청하셨던 WASD 키가 투명이 아닌 블랙으로 된 per-key 옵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니터 상판도 기존의 플라스틱에서 알루미늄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ROG 로고의 LED 라이트가 살아났습니다. 스트릭스 G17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2019년도에 G731이라는 모델이 있었고, 2020년에 G712, 그 다음에 올해 2021년에는 G731이라고 이제 모델명이 되어 있는데, 실제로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외관도 그렇고 키보드도 그렇고 상당히 업그레이드가 많이 됐습니다. 저희 고객 중에서 G731을 사용하시다가 이쪽으로 이제 새로 업그레이드를 하신 분이 있는데, 그 부분의 말씀을 그대로 빌려서 하자면 이 제품의 만족도를 100이라고 봤을 때 G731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좀 외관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조금 이제 많이 낮다. 그러니까 바꿨을 때 굉장히 이제 만족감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분도 있었습니다. 외관 같은 경우도 상판이 알루미늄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이제 ROG 로고가 원래는 이제 불이 안 들어왔었죠. 그런데 이제 LED lighting이 들어오면서 그런 부분도 업그레이드가 됐고, 상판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내부 키보드 같은 경우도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per-key라고 그래서 WASD가 블랙으로 들어가 있는 제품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조금 이제 키보드가 기존 거랑 조금은 다르게 업그레이드가 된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사실은 이제 그 WASD를 투명으로 만들어 놨을 때 좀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제 뭐 게임용으로 너무 티가 난다, 이게 뭐 투명으로 되어 있어서 난 보기 싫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셨는데, 그런 부분을 적용을 해서 키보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적용을 했고, 실제로 이제 외관은 이렇게 좀 바뀐 부분은 바꾸고, 이게 이제 RTX 3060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CPU도 5800H가 들어가 있는데, 이런 디테일한 성능을 쭉 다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조금 길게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Strix G713QM의 경우 RTX 3060 랩탑 시리즈 중에서 TGP가 가장 높은 115W 전력을 사용하는 모델입니다. 3060의 TGP 기준표를 보시면 가장 아래쪽에 있는 이놈이고요. Base clock이 1387MHz에 boost clock이 1702MHz의 설정이 115W입니다. 실제로 GPU-Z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면 동일하게 확인이 되죠. 그런데 Armoury Crate를 통해서 터보 모드로 바꾸게 되면 살짝 overclock이 됩니다. 여기 색깔을 다르게 표시한 이 부분을 보시면 base clock도 높고 전반적인 성능 수치가 조금 더 올라가 있는 것이 보일 겁니다. 터보 모드로 사용하면 실제 TGP 130W의 그래픽카드를 사용하는 것과 동일한 그래픽 성능을 내게 됩니다. Base clock도 높고 boost clock도 높기 때문에 전반적인 성능이 높아지게 됩니다. 모든 테스트는 스탠드 위에 올려놓고 cooling이 잘 되는 상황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시네벤치는 터보 모드로 진행을 했고요. 메모리는 dual 채널이었습니다. CPU의 온도와 clock을 확인하면서 진행을 했습니다. 점수를 보기 전에 먼저 온도와 clock의 그래프를 살펴보면 제일 위쪽에 보이는 빨간색이 CPU의 clock이고요. 아래쪽에 보이는 파란색이 CPU의 온도입니다. Single core로 구동했을 때 CPU는 62도에서 64도 정도로 작동을 했고요. Clock은 4.3기가로 꾸준히 작동을 했고 특별한 throttling은 없었습니다. Multi-core로 구동을 했을 때는 온도가 조금은 더 높았습니다. 85도, 86도로 왔다 갔다 하면서 CPU의 clock은 꾸준히 3.87기가로 작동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multi-core는 12,781점, single core는 1409점으로 상당히 높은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3D마크 테스트도 해봤습니다. AMD CPU의 경우는 싱글 채널과 dual 채널 상태에서 성능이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싱글과 dual 각각 테스트를 진행을 했고요. 먼저 Fire Strike 구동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프에 보시는 연두색이 GPU의 온도고요. 하늘색 그래프가 GPU clock입니다. 밸런스 모드와 터보 모드에서 GPU clock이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부분도 자세히 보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싱글 채널의 밸런스 모드입니다. CPU의 순간 최고 온도는 physics 테스트 구동 시 90도를 기록했고 평균 75도에서 82도 정도를 기록했고, 그래픽카드는 순간 최고 온도는 데모 테스트에서 77도를 기록했고요. 평균적으로 66도에서 72도 정도 사이의 온도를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그래픽 스코어는 19,649점, PhysX 스코어는 23,324점, 전체 점수는 18,367점을 기록했고요. 싱글 채널의 터보 모드로 구동을 했습니다. 이때는 CPU 순간 최고 온도는 87도를 기록했고 평균 73에서 79도 정도로 구동이 됐고, 그래픽카드의 순간 최고 온도는 76도, 평균 62도에서 69도 정도의 온도를 보여줬고, 결과는 그래픽 스코어 2205점으로 조금 올라갔고 PhysX 스코어는 23,301점으로 오차범위 내에서 동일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전체 점수는 18,815점을 기록했고, 메모리를 32기가 듀얼 채널로 업그레이드해서 구동했을 때는 전반적으로 구동 온도는 비슷했고요. 그래픽카드 스코어는 소폭 상승을 했고 PhysX 스코어는 대략 7% 정도 성능이 더 올라갔습니다. 듀얼 채널 터보 모드에서는 그래픽 스코어는 2648점, PhysX 스코어는 24,624점이고 전체 점수는 19,359점으로 상당히 높게 나왔습니다. 외부 모니터를 연결해서 그래픽카드를 전용으로 사용을 하면 점수가 조금 더 높게 나옵니다. 이거는 조금 이따가 디테일하게 설명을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RTX 그래픽카드에서는 ray tracing 성능을 테스트하는 포트로얄을 구동했을 때 밸런스 모드는 5040점, 터보 모드에서는 5254점으로 동급에서는 상당히 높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온도는 최대 80도, 평균 74도에서 79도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3D마크 테스트를 하면서 크게 눈에 들어오지 않았던 부분인데, 모니터 패널이 WQHD 해상도에 색재현율이 DCI-P3 100%의 광색역이라서 그런지 파이어 스트라이크의 데모 영상이 원래 이렇게 화질이 좋았었던가 생각이 들 만큼 색감은 압도적으로 좋았습니다. 실제로 성능이 상당히 잘 나오죠. 5800H CPU가 들어가 있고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RTX 3060 TGP 115W짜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성능은 뭐 상당히 좋다, 뭐 성능이 높게 나온다는 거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내실 분들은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뭐 성능 상당히 좋은 제품입니다. 그런데 이게 항상 이제 이 제품도 그렇고 예전에 TUF 시리즈 중에서 FA506 AMD CPU를 사용하는 제품들을 출시를 하면 좀 이렇게 많이들 문의를 하시는 게 있었습니다. 외장 모니터를 연결할 때 이게 어떤 걸로 연결해야 되나, 어떤 케이블을 써야 되고 어떻게 연결을 하면 좋으냐에 대해서 상당히 좀 그 문의가 꾸준히 오는 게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 부분을 조금 이게 자세히 설명을 해야 되겠다고 예전부터 생각을 했고요. 요번에 준비를 했으니까 같이 한번 보시죠. AMD CPU를 사용하는 제품들은 외장 모니터를 연결하는 게 인텔 제품과는 방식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주 하시는 질문이 첫 번째로 모니터를 몇 개까지 연결이 가능한가, 두 번째, 외장 모니터를 연결해서 사용을 할 때 게임할 때는 프레임이 잘 나오지 않는다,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되는가, 세 번째, 지포스 그래픽카드를 다이렉트로 연결을 하려면 어디에다 연결을 해야 되는가, 네 번째, 어떤 케이블을 사용해야지 되는가에 대한 질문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네 가지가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내용입니다. 모니터는 최대 두 개를 추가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디스플레이 설정에 들어가면 1, 2, 3번이 뜨죠. 노트북에 있는 기본 모니터를 포함해서 HDMI, USB Type-C 포트에 연결을 해서 추가로 두 개를 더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니터를 추가로 연결했을 때 HDMI 포트, USB Type-C 포트 어디에 연결해야 되는지 조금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모니터를 3개를 연결하고 장치 관리자에 들어가면 이렇게 모니터가 3개가 뜹니다. 각 모니터를 클릭하면 속성이 뜰 거예요. 여기서 위치를 보시면 어떤 놈은 지포스 RTX 3060이라고 뜨고 어떤 놈은 AMD 내장 그래픽이라고 뜹니다. 이거를 하나하나 보시면 지포스 외장 그래픽에 바로 연결된 모니터는 USB Type-C에 물려져 있는 모니터고요. AMD 내장 그래픽으로 된 것 중에서 두 개 중에 하나는 HDMI에 연결되어 있고 나머지 하나는 노트북 내장 모니터입니다. HDMI에 연결을 하면 AMD 내장 그래픽에 연결이 되고요. 최대 해상도와 주사율은 4K 모니터 60Hz까지 지원이 되고 2K 모니터는 165Hz까지 지원이 됩니다. 그런데 내장 그래픽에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영상 시청에는 적합한데 그래픽 작업을 하거나 게임을 할 때는 프레임이 잘 나오지를 않습니다. 디스플레이 포트 역할을 하는 USB Type-C에 연결을 하시면 외장 그래픽이 다이렉트로 연결이 됩니다. 최대 해상도와 주사율은 동일하게 4K 60Hz, 2K 165Hz가 지원이 되고 그래픽 작업이나 게임에 최적화가 될 수 있겠죠. 당연히 영상 시청이나 뭐 이런 부분은 가능하지만 이렇게 연결했을 때는 외장 그래픽의 성능을 100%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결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위에서 언급한 각 해상도의 최대 성능을 뽑아내려면 HDMI는 2.0B 버전의 케이블을 사용하셔야 되고 USB-C에 연결하실 때는 반드시 USB Type-C to DP 케이블을 사용하셔야 되고 주사율을 다 뽑아내려면 버전 1.2 이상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USB Type-C to HDMI로는 화면 출력이 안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사용이 불가능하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외장 그래픽에 바로 물린 상태에서는 파이어 스트라이크 테스트를 해보면 성능이 되게 잘 나옵니다. 그래픽 스코어도 22,088점, physics 스코어는 25,701점이 나오고 전체 점수는 20,506점을 기록했습니다. 내장 모니터로 동일하게 구동했을 때와 비교를 해보시면 그래픽 성능이 6% 정도 더 잘 나오고 그래프를 봐도 CPU의 clock이 훨씬 더 안정적으로 구동이 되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이게 인텔 CPU랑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를 사용하는 제품과는 다르게 연결하는 거가 조금은 까다롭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옵티머스라든지 이런 게 좀 아무래도 인텔 쪽에 최적화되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설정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은 뭐 색다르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는 부분이고, 알고 나면 쉬운데 모르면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좀 까다롭다라고 느꼈던 부분은 이제 USB Type-C에서 DP 케이블을 연결해서 사용할 때 모니터가 반드시 디스플레이 포트를 지원해 줘야 되기 때문에 모니터는 좀 신형을 사용을 해줘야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실제로 이제 4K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이제 2K, 뭐 2560, 1440 해상도를 가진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제가 봤을 때 가장 좀 괜찮은 것 같고, 이 제품에 사용했을 때 제일 괜찮다 싶은 모니터는 제가 리뷰를 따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그건 이따가 이제 따로 영상을 준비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에 대해서 좀 뭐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 이런 부분은 문의를 주시면 또 답글을 항상 달아드리니까 질문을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니어스였습니다.